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5월의 찬연함이 6월로 흡수되면서 여름의 입구에 섰습니다. 월영 이순옥 시인의 꽃상 위에 한턱이란 시를 가져오면서 웃었어요. 이거 우리 머리 해주시는 미용실 원장님이 밥 사준다고 데려간 작은 식당이었는데 꽃으로 상을 차려주는 음식점이었습니다. 식장이 어찌나 예쁘게 꾸며져 있던지 그저 감탄사를 연발하며 얻어먹었던 미용실 원장님이 내신 한턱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꽃상에 밥턱을 내고 얻어먹고의 일이 전염병 팬데믹이 터지니까 만나고 모일 수가 없으니 사기도 그리고 먹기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일상이 너무 그립다 보니까 책장에 꽂혀있는 포르투갈 작가 주제 사라마구의 눈먼 자들의 도시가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책을 꺼내서 다시 한번 읽어봤습니다. 진짜 이 책을 처음 읽었을 때만 해도 이런 팬데믹이 내 생에 실제할까 의구심을 가졌었는데 실제 코로나19를 겪으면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냥 무탈하게 하루하루 살아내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 깨닫게 된 사람이 비단 저뿐일까요? 눈먼 자들의 도시는 이렇게 눈이 멀어갑니다. 평범하고 평화로운 어느 날 오후 갑자기 앞이 보이지 않는 한 남자가 차에서 내립니다. 이후 그를 집에 데려다 준 남자도, 남자의 아내도, 그를 병원에 데려간 사람도, 그를 간호한 간호원도, 그를 진료한 의사도 한순간에 눈이 멀어버리죠. 시야가 뿌옇게 흐려져 앞이 보이지 않는, 또 볼 수 없는 정체불명의 이상현상이 감염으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전염은 순식간에 확산되어 가고 거리는 무질서의 극치가 일어나고 정부의 무능이 드러나면서 사람들은 어찌할 바를 모르죠. 눈먼 자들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자 군인들이 들이닥쳐 눈먼 환자들을 끌어가서 사회와 완전히 격리시킵니다. 낡은 병원에 격리를 시키는데 말이 격리지 감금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눈먼 자들과 접촉했어도 감염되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눈먼 남자를 진료했던 안과 의사의 아내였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돕기 위해 눈이 먼 척하고 격리되는 일행들과 섞여 수용소나 다름없는 격리 장소로 들어갑니다. 충격적인 상황을 그녀는 모두 지켜보죠. 그곳은 수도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화장실도 작동하지 않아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의 세상은 엉망진창이 되고 아비규환을 이룹니다. 수용소는 무장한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고 식사 배급도 전염병이 옮을까봐 입구까지만 가져다 둡니다. 유일하게 눈이 보이는 의사의 아내가 요령껏 질서를 유지하며 돕습니다. 탈출을 감행하는 사람들은 군인들이 무참하게 총을 쏘아 죽여버리죠. 그러던 중 눈이 멀었지만 총을 든 사람이 그 패거리들과 함께 들어오게 됩니다. 그들이 총으로 위협하면서 식량 배급을 차지하게 되고 그들은 금품을 요구하다가 여자들을 요구합니다. 남자들은 여자들이 가주기를 원하고 여자들은 식량을 얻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총을 든 사람들에게 가게 되죠. 눈이 보이는 의사의 아내가 따라가서 총을 든 자 목을 찔러 죽게 하고 잡힐 위기를 넘기며 불을 질러버리고 탈출을 감행하게 됩니다. 힘든 상황 중에서도 도덕을 지키고 선량한 사람들이 모여 고난과 역경을 함께 헤쳐 탈출을 하게 되죠. 탈출을 하는데 무장한 군인들이 다 없어졌어요. 그들도 감염이 되어서 눈이 멀어버린 것이죠. 의사의 아내는 눈이 멀지 않았다는 것을 밝히고 함께 어려운 상황을 이겨냈던 여러 사람들과 탈출을 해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날을 보내는 가운데 갑자기 멀었던 그들의 눈의 시야가 열려지기 시작하죠. 거짓말처럼 눈이 보이기 시작했던 겁니다. 어려움을 함께했던 몇 사람들은 마음을 함께 모아서 시골로 가서 살기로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현실에 닥친 코로나19 현실은 눈먼 자들의 도시만큼은 아니어도 생활에서 격리되니까 얼마나 불편하고 공포스러운지 겪어보니 알겠잖아요. 굳이 꽃상 위에 한턱까진 아닐지라도 이웃과 지인과 가족이 모여서 국수 한 그릇 먹는 일이 얼마나 귀하고 행복한 일인지를 우린 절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눈을 뜬 사람들처럼 우리의 감성이, 지성이 눈을 새롭게 떴습니다. 꽃상 위에 한턱 서로 내면서 코로나19를 이겨낸 인류를 위해, 우리를 위해 만찬을 즐겨봅시다. 우선 월영 이순옥 시인의 꽃상 위에 한턱 같이 드실래요? 꽃상 위에 한턱, 월영 이순옥. 단골 미용실 원장님이 한턱 냈다. 나의 머리에 온갖 색깔을 다 입히고 마음의 짐 가위질 하더니 도자기 위에 곱게 놓인 엄마표 가지나물, 방금 버무린 겉절이 김치, 생일날에나 먹을 수 있었던 잡채, 임금님 수라상에 비할 소냐. 말로 표현하지 못한 행복한 장면, 가슴속 깊은 곳에 시간 순서대로 쌓아두고 있던 그 표정까지도 보시기에 담아.
행복은 어쩌면 작은 결핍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닐까. 처음부터 다 갖추고 살았다면 무엇이 고마운 줄을 모르고 살았을 인생에서 결핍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려준다. 그 결핍을 우리 힘으로 채워나갔던 순간들, 그 결핍 속에서 부단히 행복해지려고 노력했던 기억들이 무겁고 고독한 마음을 혼자 짊어진 채 저절로 아물기만 기다렸을 것. 냄새는 그렇게 때때로 지나간 시간을 부추긴다. 때로 알 수 없는 이유로 감정이 흘러 넘칠 때가 있듯 과잉된 감정 머릿속 사고회로 이미 멈춘 행복의 식탁으로의 초대.